오늘의 재택부업 뉴스. 안녕하세요. 일월 십칠일 오늘의 재택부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매번 공고 찾는 거 귀찮으셨죠? 그 귀찮은 거 긱톡이 대신 해드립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일은 사무보조 업무입니다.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품을 업로드하는 간단한 업무인데요. 월급은 삼십만 원이고요. 하루 한 시간 주 오 일씩 한 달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시급은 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. 난이도에는 별 한 개를, 전문 지식 필요도도 한 개를 드리겠습니다. 편한 시간에 하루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 일하시면 됩니다. 재택 근무에 들어가기 전에 교육기간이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. 충주 거주자는 카페에서 이 일간 교육을 진행하고 셀프 학습을 할 경우 학습자료 제공 후 한 시간 근무로 인정합니다. 다음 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온라인 쇼핑몰 상품 소싱 알바입니다. 일일 상품 업로드 삼십에서 쉰 개를 하시면 되는 업무입니다. 원천세 삼 점 삼 퍼센트 제외되고 지급되며 급여는 건별로 책정됩니다. 하루에 마흔 개씩 올린다고 가정했을 때 일급은 일만 육천 원, 주급은 팔만 원, 월급은 삼십이만 원이 되겠네요. 시급이 만 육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난이도는 별 한 개, 전문 지식 필요도도 별 한 개입니다. 근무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유연한 근무 가능이니 참고하세요. 이 일은 완전 재택입니다. 세 번째 일은 티엠이에요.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공고 중에 제일 매력적인 티엠 공고 같은데요. 그 이유는 급여가 건 별로 나가는 데에다가 한 통화당 삼십 초 내외로 안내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. 하루 평균 세 건에서 다섯 건 지급된다고 하니 하루에 십이만 오천 원을 벌겠네요. 주급으로 하면 육십이만 오천 원, 월급은 이백오십이 되겠습니다. 이거 진짜 꿀이네요. 사실 저도 방금 지원하고 왔어요. 난이도는 별 한 개, 전문 지식 필요도는 별 한 개입니다. 네 번째 일은 음원 데이터 관리하는 일입니다. 음악 서비스 디비 등록 및 검수, 아티스트 정보 등록 관리를 하시게 됩니다. 연봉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. 월급은 이백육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. 근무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열여덟 시로 휴게 시간 한 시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난이도는 그리 높지 않아 별 한 개, 전문 지식 필요도도 별 한 개입니다. 시간은 고정되어 있어 좀 아쉽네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일은 베타 테스터입니다. 다이어리 사용 후 솔직한 후기를 남기는 것이 주된 업무입니다. 열여덟에서 스물아홉 가지 모집 중이며 이십만 원이 지급됩니다. 난이도랑 전문 지식 필요도는 별 한 개입니다. 그리 어렵지 않은 업무라 생각합니다. 이 일은 빨리 마감될 것 같으니 서둘러 신청하세요. 이 부업 지원하시려면 설명란을 눌러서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긱톡으로 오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